잔잔하던 산속 훈련장, 갑자기 긴박한 함성이 터졌습니다. 절벽 중간에 병사 한 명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바람에 출렁이는 밧줄이 위태롭게 흔들렸습니다. 그 순간 한 여성이 하늘을 가르며 절벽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평범한 떡집 아줌마라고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단숨에 병사에게 다가가 손을 붙잡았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한도연, 은퇴한 예비역 특수전 대령이었습니다. 이 장면이 있기까지는 길고 깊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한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한도연은 이른 새벽 작은 떡집 문을 열었습니다. 쌀 씻는 소리, 방앗간 기계 돌아가는 소리, 시루떡 냄새가 가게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겉모습만 보면 평범한 시골 떡집 사장입니다. 하지만 과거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수십 년 전 특수전에서 수많은 작전을 지휘했던 전설적인 대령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도연은 떡을 포장하다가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조카 서민우의 사진을 바라봤습니다. 민우가 오늘 진급심사를 보는 날이었습니다. 사진 속 민우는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연은 그 미소 뒤의 고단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민우는 어릴 적 부모를 잃었습니다. 도연이 키운 아이였습니다. 그녀는 일부러 자신이 고위 장교 출신이라는 걸 숨겼습니다. 민우가 이모의 후광이 아닌 자신의 힘으로 인정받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날 도연은 민우의 진급심사를 직접 보기로 했습니다. 군복 대신 오래된 회색 카디건과 바렌 모자를 눌러썼습니다. 발에는 닳아해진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한 손엔 김이 나는 가래떡과 인절미 보자기를 들었습니다. 다른 손엔 소박한 과일 바구니를 들었습니다. 부대 정문 앞 위병소의 젊은 병사가 도연을 바라봤습니다. 어디 오셨습니까? 서민우 중사의 이모입니다. 오늘 진급 심사가 있다고 해서요. 도연은 목소리를 살짝 떨었습니다. 병사는 신분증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무전기를 들었습니다. 윤 상사님, 민간인 방문객입니다. 잠시 후 키 크고 덩치 좋은 상사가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도연을 위아래로 훑었습니다. 그리고 입꼬리를 비뚤게 올렸습니다. 여기 동네 잔치집인 줄 아세요? 진급심사는 아무나 못 봅니다. 말투에는 노골적인 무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냥 조카 응원하려고 왔습니다. 떡이라도 전해주고.
도연이 내민 보자기를 상사는 힐끗 봤습니다. 그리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이거 받아봤자 소용없어요. 요즘 진급은 실력만으로 안 됩니다. 뒤에서 다른 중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돈이랑 백이 있어야죠. 서민우 같은 사람은 특히나. 도연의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꾹 참았습니다. 떡만이라도 전해줄 수 있을까요? 상사는 귀찮다는 듯 손을 내저었습니다. 됐고, 아줌마 그냥 돌아가세요. 여기 오래 있으면 곤란합니다. 도연은 천천히 돌아섰습니다. 바람이 불어 떡 냄새가 퍼졌습니다. 뒤에서 비웃음이 들렸습니다. 저런 이모를 둔 서민우도 불쌍하네. 그 말에 도연은 잠시 멈췄습니다. 하지만 그대로 걸어갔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었습니다. 도연은 부대 정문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발걸음이 쉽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볼을 스쳤습니다. 마음속 어딘가가 계속 불편했습니다. 떡을 들고 돌아가는 길, 부대 담장 너머로 훈련장이 보였습니다. 높은 절벽, 굵은 밧줄이 걸려있고 병사들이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 도연의 눈이 조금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녀는 담장을 따라 천천히 걸었습니다. 멀리서 훈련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하강 훈련, 특수부대에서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도연은 눈을 가늘게 뜨고 장비를 살폈습니다. 그러다 한 장비를 발견하고 걸음을 멈췄습니다. 하강용 카라비나, 로프를 걸어 하강할 때 반드시 쓰는 금속 장치입니다. 그중 한 개가 유난히 표면이 거칠고 틈이 벌어져 있었습니다. 도연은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저건 오래 못 버틸 거라는 걸요. 그때였습니다. 뒤에서 조용히 다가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한 병사가 서 있었습니다. 계급장은 병장이었습니다. 혹시 서민우 중사 이모님 맞습니까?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떨리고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요. 병사는 주변을 살피더니 도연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민우 중사 위험합니다. 도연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병사는 작게 속삭였습니다. 이번 진급심사 이미 결과가 정해져 있습니다. 돈을 낸 사람만 붙습니다. 도연은 눈을 크게 떴습니다. 병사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민우 중사는 돈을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표적이 됐습니다. 순간 도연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표적이라니 무슨 뜻이죠?
병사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낮게 말했습니다. 훈련 장비에 손을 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도연은 카라비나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혹시 윤병호 상사와 관련이 있습니까? 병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예전에 돈을 냈습니다. 안 내면 진급 못한다고 해서. 그 순간 도연의 머릿속에 오래된 기억이 스쳤습니다. 군 생활 시절 비슷한 일을 겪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부대의 한 신참이 자신의 실력만 믿고 진급을 준비했지만 결국 탈락했던 사건. 그때 도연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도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던 후회였습니다. 이번엔 달랐습니다. 조카 민우만큼은 절대 그런 피해를 보게 둘 수 없었습니다. 도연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담장 너머 훈련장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바람이 조금 더 세게 불었습니다. 카라비나가 흔들리며 금속 부딪히는 소리를 냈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다가올 위험을 예고하는 종소리 같았습니다. 이제 도연은 결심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민우를 지켜야 한다고. 하루 뒤 하늘은 잿빛이었습니다. 부대 훈련장이 분주했습니다. 민우의 진급 심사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절벽 앞에는 두 줄의 로프와 장비가 준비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강용 카라비나들이 반짝였습니다. 도연은 훈련장 한쪽에 섰습니다. 담장 밖이 아니라 이번엔 안쪽이었습니다. 조명환 준장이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반가움과 의문이 섞여 있었습니다. 어떻게 여기까지 들어오셨습니까? 도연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조카를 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확인도 하려고요. 심사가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병사들이 절벽을 내려갔습니다. 모두 무사히 하강했습니다. 다음 차례가 서민우였습니다. 도연의 가슴이 조금씩 조여왔습니다. 민우는 장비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도연의 눈이 번쩍였습니다. 민우가 착용한 카라비나, 어제 봤던 그 결함 있는 장비였습니다. 도연은 곧장 앞으로 나섰습니다. 잠깐, 장비 점검 다시 하십시오. 윤병호 상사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줌마, 민간인은 빠지시죠. 도연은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지금은 민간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건 목숨이 걸린 문제입니다. 그러나 심사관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점검 끝났습니다. 결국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민우가 절벽으로 몸을 내밀었습니다. 십 미터, 이십 미터, 점점 더 내려갑니다. 그때 금속이 찌직하고 울었습니다. 도연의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카라비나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민우가 로프를 잡은 손이 흔들렸습니다. 다음 순간 쾅 소리와 함께 카라비나가 부서졌습니다. 민우가 허공으로 떨어졌습니다. 민우야! 도연은 외쳤습니다. 민우는 몸을 비틀어 옆으로 뻗은 나뭇가지를 붙잡았습니다. 간신히 버텼지만 오래 버틸 수 없었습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의무병, 구조팀, 고함이 여기저기서 터졌습니다. 하지만 절벽 중간 그 위치는 접근이 어려웠습니다. 도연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근처에 있던 예비 로프와 장비를 들었습니다. 안전 고리를 확인하자마자 그녀는 절벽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공중에서 그녀의 몸은 부드럽게 회전했습니다. 발이 절벽에 닿자 고양이처럼 가볍게 움직였습니다. 순식간에 십 미터 그리고 이십 미터를 내려갔습니다. 민우 앞에 도착한 도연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괜찮다. 이모가 왔다. 민우의 눈이 크게 뜨였습니다. 이모 어떡해. 지금은 묻지 마. 올라가야 한다. 도연은 민우에게 안전벨트를 채웠습니다. 무전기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당겨 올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민우가 절벽 위로 끌어올려졌습니다. 도연도 곧 뒤따라 올라갔습니다. 두 사람이 땅을 밟는 순간 주변이 술렁였습니다. 조명환 준장이 앞으로 걸어왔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외쳤습니다. 전 장병 경례. 수십 명의 병사들이 동시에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외쳤습니다. 충성. 조명환은 말했다. 이분은 예비역 특수전 대령 한도연님이시다. 윤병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도연은 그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이제 내 차례다. 절벽 위. 아직 긴장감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도연은 윤병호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의 이마에는 땀이 맺혀 있었습니다. 이번 장비 내가 준비했지? 윤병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두 번 연속 같은 사고, 우연일 리 없지. 도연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날카로웠습니다. 조명환 준장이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헌병대 즉시 호출하라. 무전기가 울렸습니다. 잠시 후 무장한 헌병대가 달려왔습니다. 윤병호 상사, 군수품 파손 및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합니다. 헌병이 수갑을 채우자 윤병호가 소리쳤습니다. 내가 혼자 한 게 아니야. 그 순간 이연철 병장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저 저도 할 말이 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쏠렸습니다. 저는 돈을 냈습니다. 진급하려면 어쩔 수 없다고 해서. 그의 고백이 끝나자 다른 병사들이 하나둘 나섰습니다. 저도 냈습니다. 저는 떨어졌습니다. 점수를 조작했다고 들었습니다. 순식간에 수많은 증언이 쏟아졌습니다. 도연은 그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건 용기 있는 일입니다. 이제 바로잡을 기회가 생겼습니다. 헐떡이던 윤병호의 어깨가 축 처졌습니다. 그는 헌병들에게 끌려갔습니다. 부패의 뿌리가 뽑히는 순간이었습니다. 며칠 뒤 부대 전체의 특별감찰이 시작됐습니다. 금고에서 현금 다발이 쏟아졌습니다. 조작된 서류 뭉치도 발견됐습니다. 관련자들은 군사법원에 회부됐습니다. 부대의 명예를 더럽힌 대가였습니다. 조명환 준장은 도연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당신 덕분에 부대를 구했습니다. 한 달 후 민우의 진급 심사가 다시 열렸습니다. 이번엔 철저히 공정하게 진행됐습니다. 외부 감찰관도 참관했습니다. 사격, 모든 탄환이 정중앙을 뚫었습니다. 체력평가, 마지막까지 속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전술 판단, 침착하고 정확했습니다. 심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서민우 중사, 상사 진급 합격. 훈련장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민우가 도연에게 다가왔습니다. 이모 아니 대령님, 감사합니다. 아니야. 이제는 그냥 이모라고 불러라. 도연은 민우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너 스스로 해낸 거다. 자랑스럽다. 민우의 눈이 붉어졌습니다. 몇 달 뒤 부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청렴한 부대장, 투명한 심사제도, 외부 감사와 익명신고 시스템까지. 정문에는 새로운 표어가 걸렸습니다. 정직한 땀만이 명예를 만든다. 그 문구를 보며 도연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떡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는 한 가지 확신이 남았습니다. 정직은 언젠가 반드시 이긴다. 몇 달 후 동네 떡집 앞에 봄 햇살이 가득했습니다. 문을 열면 따끈한 인절미 냄새가 골목 끝까지 퍼졌습니다. 도연은 평소처럼 쌀을 씻고 있었습니다. 문득 가게 문이 열렸습니다. 군복을 입은 민우가 들어왔습니다. 계급장은 상사였습니다. 이모. 민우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도연은 웃으며 맞이했습니다. 오랜만이구나. 많이 늠름해졌네.
민우는 종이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안에는 감사패가 들어있었습니다. 이건 부대원들이 드리는 겁니다. 정직하게 싸운 대령님께. 도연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봉투를 꼭 쥐었습니다. 나는 그저 옳은 일을 했을 뿐이다. 민우가 자리에서 일어나 거수경례를 했습니다. 충성. 도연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그래, 너는 이제 진짜 군인이다. 밖으로 나서던 민우가 돌아봤습니다. 이모, 다음 주에 부대에서 작은 행사 있어요. 혹시 오실 수 있나요? 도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이번엔 제대로 보고 싶다. 민우가 떠난 뒤 도연은 잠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골목 아이들이 떡집 앞을 지나며 인사했습니다. 아줌마 안녕하세요. 그 모습을 보며 도연은 생각했습니다. 사람을 키우는 건 돈도 권력도 아닌 믿음이라는 걸. 하늘은 파랗고 바람은 부드러웠습니다. 떡집 안에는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음 한구석에서 조용한 목소리가 속삭였습니다. 정직은 언젠가 반드시 돌아온다. 그것이 가장 큰 힘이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사건이 아닌 가상의 창작 이야기입니다. 특정 부대와는 연관이 없는 현실에 있을 수도 있는 가상의 이야기입니다. 혹시 마음에 와닿는 장면이 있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뜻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